네, 안녕하세요, 단추입니다. 아, 이 밀라 정말로 정겹죠? 오늘은 슬래시액스 커스텀 영상으로 한번 돌아왔습니다. 이 슬래시액스 정말로 필요한 스킬이 꽤나 있는데요. 먼저 회심을 기본으로 공격 관련 스킬이나 util 스킬들을 챙겨가는 편인데, 이 회피 성능에 대단히 많은 의존을 하는 무기라 스킬 중 회피 성능을 많이 요구하죠. 또 강화 지속이나 집중 같은 스킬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부족한 스킬들은 장식주를 많이 채워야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요. 그럼 슬액 커스텀 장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러 갈까요? 먼저 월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월드에서는 수비지 세트가 워낙 괜찮은 성능이라서 이걸로 쭉 밀어도 좋은데요. 통격의 호석만 제작하고 그대로 쭉 월드 스토리까지 무리 없이 지낼 수 있지만, 몬헌의 스킬 시스템에 미리 알고 싶고 방어력이 더 높은 걸 원하면 이 세팅을 좀 더 권장합니다. 소재는 순서대로 리고레우스 아종, 뼈, 나머지를 테오로 하면 되고, 테오 삼 세트 효과인 여망용의 무예와 약점 특효, 슈퍼 회심의 시너지를 느낄 수가 있는 세팅입니다. 자, 이제는 아이스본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아이스본에 들어오면 몬스터가 매우 아프고 월드 시절 방어구로는 버티기 어려운데요. 그래서 게임에 있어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스킬들을 모두 챙긴 이 초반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순서대로 쿠루루, 쿠루루, 이벤트, 칸타로스, 이벤트 퀘스트를 통해 얻습니다. 이벤트 퀘스트 같은 경우 The New World, 새로운 세상에서를 클리어하면 되는데, 방어력이 좋아 풀세트도 좋지만 약점 특효나 슈퍼 회심이 없어서 팔과 다리만 이벤트 방어구로 나머지 방어구는 제작해서 쓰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안자냐프 아종을 잡을 때쯤 쓰는 세팅입니다. 머리와 허리를 안자냐프 아종 방어구로, 나머지를 나르가 쿠르가 방어구로 맞춰서 나르가 삼 세신 진명검 효과로 예리도 관리에 도움이 많이 되고 초심주와 체력주 부담이 있긴 하지만 꽤 괜찮은 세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기는 길드 팰리스 무기를 추천드렸는데, 이벤트 퀘스트인 마스터 삼성 격투장에서 도착한 세안 러브레터로 통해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마스터 랭크 이십사 이후에 강화를 해서 쓸 수 있는 아주 괜찮은 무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마스터 테오를 잡을 때쯤 맞출 수 있는 세팅입니다. 머리와 팔, 허리는 테오, 상의는 키린, 다리는 리오레우스 아종을 통해서 얻는데요. 최대한 능력껏 고향주와 초심주를 채워주시고 비어있는 장식주 칸엔 땡땡 체력주 같은 걸 넣어주시면 체력 증강도 삼 렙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스토리를 끝내고 사납게 터지는 브라키디오스를 잡을 때쯤 맞추는 세팅이죠. 이전 세팅에서 무기와 상의, 다리를 사납게 터지는 브라키디오스 소재로 바꿔주고 장식주를 이렇게 배치해주시면 되는데요. 무결주 관련 스킬은 취향에 안 맞으시면 다른 스킬로 바꿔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알바트리온을 잡을 때죠. 알바트리온을 잡을 때는 맘타로트나 무페토 지바 무기가 가장 괜찮지만 무기가 확률적으로 나오는 특징이 있어서 추천드리긴 애매하고 제작 무기를 좀 더 권장해드리는데요. 불속성은 디노발드 소재, 얼음 속성은 얼칼벨리 소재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불속성 무기는 쓸만한 게 전부 강격병이라 알바트리온에게 효과 있는 강속성병이 아니라서 불편함을 약간 감수해야 되는 점이 있죠. 자, 알바를 잡았다면 이제는 밀라보레아스도 잡아야 될 때죠. 아무래도 슬액은 매미 슬액 운영을 주로 할 것 같아서 구골, 에골부로 맞췄고 순서대로 인계브라키, 금화룡, 알바트리온, 금화룡, 인계브라키 소재를 제작. 피신복장에 포수주는 꼭 챙겨주시고 무결주 관련 스킬은 취향껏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밀라보레아스를 잡았다면 최종적으로 위와 같은 세팅도 가능해지죠. 기본적으로 밀라보레아스 무게에다가 공격과 회심 스킬에 모두 투자를 했고 정비 관련 스킬들은 필요없다 느끼시면은 다른 부가 스킬로 대체해주시면 좋은데요. 편의상 도약주도 한번 넣었으니까 이 부분이 취향이 갈리면 다른 스킬로, 여기 있는 삼 렙 장식주도 원하는 걸로 자유롭게 세팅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슬랙 커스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래도 슬액이 매미로만 쓰여서 조금 안타까운 느낌이 없지 않은데요. 기술을 잘 알고 슬래시 X를 잘 살펴보면 도끼라던가 검모드로 계속 바꿔서 싸우는 재미가 좋으니까요. 매력이 넘치는 이 슬래시 X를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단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